네, 우리 이때까지 삼 회에 걸쳐서 의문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했고, 어, 이번 시간에는 의문사 이제 다 배웠으니까 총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의문사는 종류도 조금 여러 개 있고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것 같아서 어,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음, 우리 일단 의문사 의미랑 종류는 이제 알겠죠? 의문사는 우리나라 말의 육하원칙에 해당하는 말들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적어볼게요. 누가는 who, 언제는 when, 어디서는 where, 무엇을 what, 어떻게 how, 왜 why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배운 결과 몇 가지 더 있었죠. Whom이라는 것도 있었고, whose도 있었고, which도 있었고. 그렇죠. 얘네들도 의문사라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의문사에 대한 의미 그리고 이렇게 종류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의문사를 활용해서 의문문을 만들게 되면 우리가 yes나 no로 대답할 수가 없다고 했죠. 구체적으로 물었기 때문에 누구냐고 물었으니까 누구, 어디서라고 물으면 어디, 위치나 장소 이렇게 구체적으로 대답해야 된다는 거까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어, 항상 선생님은 품사를 강조하는데 의문사도 선생님이 의문 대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하고, 그 분류를 앞에서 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필기 내용을 전달했어요. 맞죠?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거 여러 번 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명사는 문장 성분들 네 개 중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중에서 어떤 거, 어떤 자리에 갈 수 있죠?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이렇게 세 개. 그렇죠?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동사는 동사, 그렇죠? 형용사는요? 형용사는 보어 자리, 부사는 수식해주는 역할. 그렇죠. 그래서 수식의 개념으로 우리 동사나 형용사나 부사 자신을 꾸며줄 수 있죠. 이 개념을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의문사 종류는 이렇게 있고 의미도 이렇게 다 아는데, 그러면 다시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 의문 부사로 나눴을 때, 자, 우리가 종류 뭐뭐 있었죠? 세 가지. 의문 대명사는 who 또는 whom도 되고요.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쓸 때는 who를 쓰고요. 목적어 자리에 쓸 때는 whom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what 그리고 which 이렇게 세 가지 있었죠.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다시 어떻게 분류가 됐어요? 음, 대상에 따라서 who는 사람, what은 사물, which는 정해진 것 중에서 사람과 사물 관계없이 선택할 때 쓰는 거였죠. 자, 이것에 그러면 의문대명사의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갈 수가 있죠. 왜요? 대명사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바로 예문을 보면서 복습해 볼게요. 밑으로 내려와서 첫 번째 문장, Who broke the window? 누가 창문을 깨뜨렸니? 라고 묻고 있네요. 자, 이때 의문사 뭐 쓰였죠? Who가 쓰였네요. 이때 who는 누가 창문을 깨뜨렸니? 니까 바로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장 볼게요. Whom did he meet at the party? 해석해보면 그는 파티에서 누구를 만났니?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라고 해석됐어요? 누구를 이라고 해석됐죠? 이때 who는 누가 라고 해석됐고 whom은 누구를 이라고 해석이 됐어요. 이렇게 괄호치고 m을 쓴다는 것은 who라고 적어도 되고 whom이라고 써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음, 이 문장에서 주어는 he죠. 누구를 이라고 해석이 됐으니까 이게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What is your email address? 너의 이메일 주소는 무엇이니? 라고 묻고 있어요. 일단 의문사는 what이 왔고요.
동사 is, 우리 비동사 뒤에는 보어 온다고 배웠죠. 그러면 이때 what은 보어 역할을 하고 있고 뜻은 무엇이라고 해석이 됐죠. 자, 그 다음 문장. Which do you like better, soccer or baseball? 너는 어느 것이 더 좋니? 축구와 야구 중에 이렇게 묻고 있어요. 우리 축구와 야구라는 정해진 대상 안에서 얘네들은 사람이 아니고 사물이죠. 사물 중에 선택하는 것. 그럴 때 which라는 의문사를 쓰죠. 그래서 which라고 써줬고 그러면 이때 which는 무슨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바로 목적어 역할이죠. 너는 그러니까 어느 것을 더 좋아하니? 어느 것을 을를로 해석이 됐기 때문이에요. 음, 이제 이 대명사, 의문 대명사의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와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이제 알겠죠, 확실하게. 네. 그 다음에 의문 형용사 차례예요. 의문, 의문 형용사에 대해서 볼 건데, 의문 형용사 우리 종류 한번 불러볼까요? 일단 what이랑 what는 형태가 안 바뀌죠. 해석만 바뀌죠. 모양은 똑같아요. 근데 who는 좀 바뀌죠. whose로 뒤에 se가 붙죠. 의문 형용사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의문 형용사는 무엇을 수식한다고 했어요? 왜요? 형용사가 원래 무엇을 수식하는 아이죠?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명사 수식 이렇게 선생님이 가르쳐 줬었죠. 음. 그래서 의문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더라. 그래서 아, 선생님이 요거 플러스 뒤에 명사 적으려고 했는데 음, 친구들은 이렇게 적어주세요. 의문 형용사 다음에 명사가 온다는 것. 그래서 다시 한번 예문으로 이 포인트를 확인해 보면 일단 whose, whose는 누구의, 누구의 것 둘 다 돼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whose book is this?
이것은 누구의 책이니? 라고 해서 whose라는 의문 형용사 뒤에 우리 명사인 book이 왔죠. 근데 밑에 예문을 보시면 두 개 다 똑같은 표현인데 Whose is this book? 해서 whose라는 의문 형용사가 쓰였는데 그 뒤에 명사가 지금 없죠. book이라는 단어가 뒤에 가 있죠. 왜 그러냐면 whose는 누구의 라고 해서 뒤에 명사가 와도 되고 whose 그 자체로 누구의 것이라는 소유 대명사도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점도 알아두시고 그러면 밑에 예문을 가셔서 아까 우리 이렇게는 의문 대명사였고요. 의문 형용사 예문을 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 문장 What color do you like? 음, 무슨 색깔을 너는 좋아하니? 라고 묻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의문 형용사 what이 쓰였고 그 뒤에 우리 명사 와 있는 거 보이세요? color이라는 명사가 와 있죠. 그래서 해석은 무슨 색깔 이라고 묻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 Which book do you want? This one or that one? 여기서도 보면 의문형, 의문형용사 which가 쓰였고 그 뒤에 book이라는 명사가 쓰인 것이 보이죠. 그래서 너는 어느 책을 원하니? 이것과 저것 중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느 책이라고 어느 라고 해석이 쓰였어요. 그리고 what과 which 뒤에 명사가 왔다는 거, whose는 누구의 라고 쓰일 때는 명사가 와야 되고 whose 단독으로 쓰여서 누구의 것이라는 뜻도 가능하다는 거, 요거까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의문 부사, 부사 차례죠. 의문 부사는 종류가 뭐뭐 있었죠? When, where, how, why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죠. 그리고 우리 부사는 무엇을 수식하는 역할을 해요? 아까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한다고 했어요. 의문, 부사, 부사기 때문에 동사도 수식할 수 있고 형용사도 수식할 수 있고 부사도 수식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 의문 부사에 해당하는 예문도 같이 보면은요.
이게 지금 의문 부사에 해당하는 예문들인데 첫 번째 문장 먼저 볼게요. When did he call you? 지금 의문 부사 when이 쓰였죠. 그래서 그는 언제 너에게 전화했니? 라고 해서 언제 했니? 동사 수식하고 있어요. 언제 했, 언제 전화했니? 그렇죠. 동사 수식하고 있죠. 그리고 언제라고 시간을 묻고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Where do you live now? 너는 지금 어디서 사니? 라고 해서 where 이라는 의문 부사가 쓰였고 음, 장소를 묻고 있죠. 그래서 너는 어디 사니? 어디 사니? 라고 동사 수식하고 있는 거 보이죠? 음. 그 다음으로 어, 그 다음에 why, why로 쓰여진 문장을 보면 Why are you going to the doctors? 너는 왜 어, doctors라고 하면 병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너는 왜 병원에 가고 있니? 라고 해서 의문부사 why가 쓰였고 왜 가니? 라고 동사 수식하고 있는 거 보이죠? 음. 그 다음 how? How did Jane meet Tom? 제인은 어떻게 탐을 만났니? 라고 해서 우리 의문부사 how가 쓰이고 어떻게 만났니? 하고 수식하는 거 보이세요? 음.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의문부사로서 동사를 수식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how, how는 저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따로 빼서 배웠죠. How는 이럴 때 어떻게 라고 해석이 됐지만 또 다른 뜻으로도 세 가지 뜻으로 쓰인다고 했어요. 그 예문이 밑에 나와 있는데 How big is a volleyball? 이라고 하면 일단 의문부사 how가 나왔고 그 뒤에 how 뒤에 뭐가 보여요? big 이라는 형용사가 보여요. 그래서 그 배구공은 얼마나 크니? 라고 크기를 묻고 있죠. 그리고 얼마나 라고 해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운 거 음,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와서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how가 한다고 배웠었죠. 음, 그 다음에 우리 또 뭐 배웠나요? How many, how much에 대해서도 배웠죠. 그래서 예문 보면 How many nights did you stay here?
너는 얼마나 많은 밤을 어, 여기 머무를 거니? 라고 묻고 있, 아, 머물렀니? 과거형이네요. 그렇게 묻고 있죠. 그래서 how many, 그리고 우리 how many 뒤에 기억해야 될 것이 뒤에 셀 수 있는 명사 온다. 요것도 기억해 주셔야 되죠. 그래서 how much 쓰인 문장 보면 how much milk do you drink a day? 너는 얼마나 많은 우유를 하루에 마시니? 라고 물어요. 그래서 how much 나왔고 뒤에 milk 보이죠? milk 셀 수 없는 명사가 이렇게 와 있네요. 그래서 둘 다 뜻은 얼마나 많은 이라고 해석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How much is the bus fare? 우리 how much 로 시작하면서 어, 비동사가 오고 명사가 온다. 그러면은 무슨 표현이라고 했죠? 가격을 묻는 표현이라고 했죠. 그래서 버스 요금은 얼마니? 라고 가격을 묻고 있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의문사 마지막 시간이었고 어, 의문사 의미, 종류, 그리고 품사, 품사별로 예문까지 어떻게 쓰이는지 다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컨셉 노트에 정리하실 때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한 내용들 예문도 빠뜨리지 말고 여기 있는 예문도 다 여러분들도 선생님이랑 똑같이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문제 풀고 어, 내용 다시 한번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